목회자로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시작하면 누구에게나 첫 설교의 자리가 있습니다. 저도 이전 교회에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는 주에 첫 번째 설교를 했듯이 당연히 예수님 또한 처음으로 말씀을 전하는 자리가 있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목회자가 되어 처음으로 말씀을 전한다면 어떤 내용으로 설교를 준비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자신이 생각하기에 지금 이 공동체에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내용이면서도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있어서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할 것입니다. 첫 설교의 의미는 그만큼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비록 누가복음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제시하는 본문이기는 하지만 첫 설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받으신 말씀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등장하는데 두 복음서는 이 이야기를 각 복음서의 중간에 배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박해받아 위협을 받고 떠난 이야기는 조금 뒤의 일이 됩니다. 역사적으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마가복음을 참고 자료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이 나사렛 설교 부분에서는 마태복음은 마가복음의 순서를 대체로 따랐지만 누가복음은 순서를 바꾸어 이 말씀을 처음 전한 말씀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안에서만 말씀을 살펴보더라도 함께 읽은 첫 구절인 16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나사렛 설교가 예수님의 첫 설교라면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실 수는 없습니다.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늘에서 충분히 설교를 하신 것이 아니라면 말이죠. 이어서 하시던 대로의 설교가 어떤 설교인가 살펴보면 이에 대한 답도 누가복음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전에 누가복음 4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에 사방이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갈릴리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신 것이 이미 여러 차례 있었을 설교의 자리와 그 은혜를 반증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대목에서 더더욱 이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은혜롭게 말씀을 잘 전하신 순간이 이처럼 많았을 것임에도 왜 누가복음은 처음도 아닌 설교를 첫 설교의 자리에 제시하고 더군다나 회중이 복음을 잘 받아들인 잘된 설교가 아니라 속된 말로 망한 설교를 첫 설교로 제시하였을까요? 예수님의 사역을 일부러 나쁘게 기록하려는 것이 아닌 이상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럼에도 누가복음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처음으로 제시한 것의 의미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대덕한빛교회 부임해서 교역자들과 함께 인사를 하며 눈여겨보게 된 것은 이 교회에서 나고 자라신 분이 교역자로 많이 섬기고 있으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도 첫 사역을 모 교회에서 했지만 전체 교회로 따지면 사실 모 교회에서 사역하는 일은 결코 흔한 일이 아닙니다. 모교에서 사역을 시작한다는 것은 곧 어느 순간 친구였던 청년들이 갑자기 전도사와 청년 사이가 되고 또 저와 친하게 지내던 성도님들이 저를 전도사님이라고 칭하며 또 제가 사역하는 부서에서는 갑자기 교사로 봉사한다라는 어색한 순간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교에서 사역을 시작하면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 사역을 시작하면 어색하고 낯설 수밖에 없지만 그만큼 저를 잘 알고 있기에 저의 부족한 점을 더 잘 이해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부임하게 돼서 자신이 나고 자란 교회에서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만큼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교회에서 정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셨겠구나 라는 이런 생각을 새삼 느끼고는 합니다. 저도 첫 사역을 모교회에서 한 덕분에 교회 청년들과는 조금 어색해졌지만 교육 전도사로서 질책과 기대에 대한 실망보다는 이해와 배려를 받으며 첫 사역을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도 모교회와 같은 나고 자란 고향이 있으니 바로 나사렛이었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어린 생애에 대한 기록을 많이 담고 있는데 누가복음 2장 52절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사랑스러워 가심은 하나님만이 아니라 사람에게, 즉 나사렛 주민들도 마찬가지로 여겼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회당에서 성경을 펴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당시에는 교회에 전임으로 사역하는 목회자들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로 이렇게 예수님처럼 여러 회당을 돌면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순회 설교를 다니고는 했습니다. 이런 설교자는 오늘날 말씀을 전하는 것과 유사하게 성경 구절을 읽고 그 구절을 풀어 설명해 주었습니다. 비록 나사렛 설교가 예수님의 첫 설교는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나사렛 사람들에게는 돌고 돌아서 어린 시절 총명하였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마침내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갈릴리 주변 지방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좋은 소문이 있던 이 예수님의 첫 말씀은 마침내 나사렛에 도착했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나사렛 사람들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마치 모교에서 청년으로 섬기다가 전도사가 된 사역자를 흐뭇하게 바라보는 성도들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과연 어떤 말씀을 하실까? 매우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과연 어떻게 들었을까요? 나사렛 사람들이 처음부터 예수님의 말씀에 거부 반응을 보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읽으신 구절은 이사야 61장 1절과 58장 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고난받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다가올 구원에 대한 말씀으로 누가복음 4장 20절에 나타난 이 말씀을 들은 나사렛 사람들의 처음 반응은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기대였습니다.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나사렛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과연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말씀을 전하실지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읽을 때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당시 시대의 상황을 생각하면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오랫동안 예언이 끊기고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 나라의 지배를 받다가 지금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사야를 비롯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지금의 고난을 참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는 힘이자 오늘을 버티며 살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풀어주시겠다고 하시니 말씀을 들으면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한층 더 커지고 또 오늘의 고난을 더욱 잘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사렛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이 말씀에 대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풀어내실까요? 예수님께서는 21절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풀어 이야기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 말씀에 주의 성령이 임한 자가 나 예수다, 곧 자신의 성령이 임한 메시아다 라고 이야기한 것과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설교에 놀라서 반응합니다. 누가복음 4장 22절 말씀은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라고 처음 반응을 소개합니다. 은혜로운 말이라는 것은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그 말씀에 힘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였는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큰 기사와 표적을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운 말은 같은 원어로는 스데반이 충만하였던 은혜와 같은 단어로서 단순한 미사여구가 아니라 그 말씀에 은혜가 느껴질 정도의 확실한 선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 말을 듣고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이상한 겁니다. 저 말씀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니면 도저히 할 수 없는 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사렛에서 어린 시절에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가 낳은 아들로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런데 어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냐? 신약 헬라 원문이나 원문에 가까운 번역은 놀랍게 여기는 것, 그리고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고 묻는 것, 이 두 말 사이에 그리고라는 접속사를 넣고 있습니다. 처음에 듣고 감탄한 것과 이후에 이상하다고 여기는 두 반응 사이에 약간의 공백이 있는 것입니다. 어? 하고 놀라다가 엥? 하고 의심하는 거죠. 기대가 의심으로 바뀐 것입니다.
나사렛 사람들이 의심의 눈초리로 예수님께 따져 묻는 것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속담을 인용하시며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랴. 예수님께서는 의사인 줄 의심하는 사람에게 자신을 고쳐서 그것을 증명하라는 사람들처럼 나사렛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지적하시는 겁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을 보았다는 사실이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는 증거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 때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엘리야 때에 아합 왕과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3년 6개월 동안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어 과부가 된 사람들이 이스라엘에도 많았지만 그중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방인인 사르밧의 과부뿐이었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또 한 가지 더, 엘리사 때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지만 고침을 받은 사람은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이제 나사렛 사람들이 화가 난 이유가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됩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매우 흥분하여서 예수님을 낭떠러지에서 떨어뜨려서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인지도 확실하지 않거니와 설령 메시아라고 하더라도 자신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을 구원하겠다라고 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 28절과 29절에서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님의 말씀을 기대했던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밀쳐 떨어뜨리고자, 다시 말하면 죽이고자까지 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율법에 거짓 선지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었기에 나사렛 사람들은 이 율법을 지키려고 한 것이죠. 이 이야기는 30절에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예수님께서 떠나시는 것으로 끝납니다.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짓 선지자로 판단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자란 아이였기 때문에 하늘에서 올 메시아일 수 없다라는 것과, 둘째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던 메시아는 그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는 소망에 대해서 예수님은 오히려 이방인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기대하던 소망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를 근거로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판단은 어떠해야 할까요? 누가복음은 이 사실을 전혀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첫 설교, 아니 첫 설교에 위치한 이 말씀의 배경은 아주 치밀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전문맥과 후문맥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바라보아야만 하는 핵심적인 이유를 담고 있습니다. 4장에 위치하게 된 나사렛 설교의 전 문맥에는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겨내신 모습이 담겨 있고, 후 본문에는 가버나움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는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둘 다 그냥 평범한 예수님의 사역을 담은 말씀인 것처럼 보입니다만, 여기에 나사렛 사람들의 이 말씀을 대입해서 보면 분명하게 이 본문들은 대조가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일을 다룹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시지만 사실 이 시험의 내용은 그렇게 간단하게 물리칠 수 있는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마귀가 제안하는 이 세 가지 제안은 사람들을 따르게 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기도 하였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한다든지, 뛰어내려도 천사의 보호를 받는다든지, 세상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자신에게로 돌리게 된다면 오늘 말씀에서 죽이려고까지 하는 이 적대감과는 정반대로 세상 사람들이 아마 예수님을 환호하며 따르지 않았을까요? 즉, 예수님께서 굳이 남의 인정을 꼭 받고 싶으셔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오신 목적을 생각한다면 이러한 시험에 넘어갈 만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이 시험을 이겨내십니다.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입니다. 때마침 이 말씀의 전 본문은 어떤 본문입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누가복음 3장 22절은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라고 말하는데, 이때부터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하셨다는 묘사가 앞으로의 말씀에 가득하게 됩니다. 4장 1절에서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러 가실 때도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으로 돌아오셨고, 또 갈릴리에 돌아오셨을 때도 14절에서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들어가시니와 같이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사렛을 떠나실 때도 어떻게 화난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실 수 있었을까요? 나사렛 사람들이 방심함을 틈을 타서 몰래 이렇게 빠져나가신 것일까요? 물리적으로 사람들을 뚫고 지나가거나 아니면 갑자기 흥분된 사람들이 갑자기 진정되었을 리는 없으니 이것은 성령님의 특별한 능력이 발휘되어서 나사렛을 빠져나가실 수 있었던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나사렛에 오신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나사렛을 빠져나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여 시험을 이겨내시고 가는 곳마다 은혜로운 말씀을 전한 반면 왜 나사렛 사람들은 한때 큰 관심을 보이며 귀 기울이던 예수님을 거짓 선지자로 낙인 찍고 죽이려고까지 하였겠습니까? 그들은 왜 예수님이 거짓 선지자인 것 같다라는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습니까? 바로 성령이 아닌 그들의 기준, 예수님은 어린 시절에 본 사람이다, 그러니 메시아일 리가 없다라는 자신들의 기준으로 이 시험을 치렀기 때문입니다. 뒤이어서 31절부터 37절은 성령으로 충만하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말씀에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등장하는데 예수님 안에 성령이 가득함을 알아봅니다. 정확하게는 사람이 알아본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본 겁니다. 귀신은 예수님에 의해서 자신이 멸할 것을 알아보고는 크게 소리를 질러 저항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령으로 충만한 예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귀신을 쫓아내서 한 사람을 살려낸 이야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나사렛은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귀신 들렸던 사람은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귀신이 떠나고 예수님께로 오게 되었습니다. 귀신 들려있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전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그랬고 이방 민족이 그랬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령에 힘입어 이전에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하나님과 연합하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앞으로 이런 일이 성령을 통해 일어날 것임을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나사렛 사람들의 문제들을 지적하면서 왜 하필이면 비교 대상이 사르밧의 과부나 수리아 사람 나아만이겠습니까? 그리고 왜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엘리야 시대 때 가뭄이 있을 때 많이 죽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어차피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사렛에서 탈출할 거니까 나사렛 사람들을 도발하기 위함일까요?
나사렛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은 그들은 선택받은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특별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나사렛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비록 지금 고난 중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곧 구원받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뒤이어서 누가복음 13장을 보면 이러한 이스라엘을 향한 예수님의 진노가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누가복음 13장에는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죽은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아니라 안일함에 빠진 사람들과 안식일 규정을 문제 삼아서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회당장과 선지자들을 핍박해오고 예수님마저 십자가의 길로 몰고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맹렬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길이 좁은 문이다, 얼마 남지 않았다 선언하시면서 동서남북에서 올 사람들이 앞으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서남북에서 올 사람들은 누구겠습니까? 원래는 하나님 나라 잔치 자리에 없었지만 그 자리 가운데로 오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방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그때 이렇게 항변한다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3장 26절 말씀처럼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우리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이렇게 항변한 거죠. 하지만 때는 이미 늦어서 그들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사도행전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말씀대로 이미 예루살렘을 넘어서 이방에 널리 복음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이 점차 사라지고 그들 안에는 하나됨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민족을 하나되게 하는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에서 복음의 확장이 성령 강림에서 시작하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사도행전에서 하나됨을 일으키고 있는 원인은 바로 성령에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복음이 널리 확장되는 핵심 요소를 바로 성령의 사역으로 보고 앞으로 일어나게 될 거대한 성령의 역사의 태동으로서 이 나사렛 설교를 예수님의 첫 설교로 가져와서 이것을 사도행전까지 이어가기 위해 예수님의 첫 설교를 나사렛 설교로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2024년 표어는 부흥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시듯이 부흥은 나보다 내가 복음을 전해준 내 뒤를 잇는 남이 더 잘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부흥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나사렛 사람들은 내가 하려는 사람들입니다. 나사렛 사람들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고민했을 때 예수님은 어린 시절에 요셉과 마리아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고 좀 똑똑하기는 했는데 결코 메시아는 될 수 없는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알고 있기로는 메시아는 이스라엘만 구원해 주실 분인데 이방인도 구원한다고 하시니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메시아일 리가 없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여 찾아오신 예수님을 거부하였습니다. 저는 올해 교육부서 중 청소년 일부를 맡아서 말씀을 전합니다. 이 자리에는 여기 계신 많은 선배 목사님들 앞에서 어떻게 보면 주름 잡는 꼴이 되어서 좀 비유를 하기 민망하긴 하지만, 제가 만약 나름 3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했고 또 처음 맡은 부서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스스로 많은 노력을 했고 또 신대원에서 목회학도 배웠으니 어느 정도 목회에 대한 자신감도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래서 만약 제가 청소년 일부에서 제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사역이 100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부서에서 제가 부임해서 학생들의 생각도 듣지 않고 선생님들의 의견도 다 무시하고 내가 배운 게 있으니까 내 생각이 맞다, 이래서 사역을 진행한 결과 설령 만약 정말 제가 생각대로 다 이루어졌다고 해도 그것은 결코 100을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청소년 일부에 만약 100이 되었으면 부흥이 일어난 것일까요? 사람의 생각대로 해서 그대로 결과가 나오는 것을 오늘 말씀에 따르면 결코 부흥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먼저 함께 기도하면서 올해 하나님께서 청소년 일부에 부어주실 뜻을 구하고 저뿐만 아니라 여러 선생님들과 또 학생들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귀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비록 거기에 제 생각은 얼마 담기지 않더라도 100보다 훨씬 더 많은 결실을 맺는 것이 진정한 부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인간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따른 결과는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다는 사실을 그 시대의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충만한 성령에 힘입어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고 부활하셔서 잃어버린 자를 돌아오게 하시고 도저히 허물 수 없을 것 같았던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도 허물어 버리신 결과 그들이 모두 하나 되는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의 생각은 저 악한 이방 민족의 압제를 참아내면 마침내 우리가 구원받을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생각이었지만 유대인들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구원하신 결과 몇몇 선택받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는 훨씬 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오늘 말씀은 나사렛이라는 반면교사를 통해 우리가 성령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일을 계획하고 부흥을 바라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메시아가 하늘에서 벼락같이 와서 단번에 다 유대인을 구원해 줄 것이라는 착각에 빠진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누구도 구원할 수 없을 듯한 연약한 아기로 오셨다는 자신들의 생각과는 이 어긋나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의심하고 시험하였으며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우리가 부흥하기를 바라는데 우리의 기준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의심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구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제 생각대로 청소년 일부를 이끌어가려고 했을 때 어떠한 일도 선하게 일어날 수 없는 것처럼 그 결과는 정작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제 발로 거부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길 원합니다. 2024년 대덕한빛교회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길, 바로 옳은 길을 따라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모든 성도가 다 같이 할 수 있는 것을 합한 것보다도 훨씬 더 큰 부흥이 일어나는 대덕한빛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뜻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고 내 뜻을 펼치는 것보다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사람들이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자신의 판단으로 죽이려고 한 것에서 교훈을 얻어 내 생각이 아닌 오직 성령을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